추워, 썸머. <laughs> 아, 이쁘다. <laughs> 귀엽다. 썸머도 오래추 하나 먹어봐. 맛있죠? 따뜻해 보이는데. 귀엽다. 얼마야 이건? 귀엽게 만들었다. 진짜 싸다. <laughs> 만 원. <laughs> 많이 샀다. <laughs> 너무 맛있게 생겼다. 귀여워. 다 야채 스틱? 썸머. 맛있죠? 냥냥냥냥냥냥냥냥 맛있죠? 예뻐라. 예뻐라. 썸머도 커버 사줘라. 여기 지퍼잖아. 아프대잖아. 그치? 반지근.
지랄뿐 아니라 위에 목도리 안에.
그쵸? 아, 따뜻해. 걸어봐봐. 썸머. <laughs> 어정쩡해 왜 이렇게? 썸머 좋아? 따뜻해 따뜻해. <laughs> 패딩 하나 장만하자 썸머.
향만 맡아보십시오. 이게 애기들
어, 받은 게 많아. 어, 무서워.
앉아, 옳지.
자세는 왜 그러신 거예요? 어? 편해. 어, 커피 너무 맛있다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
그분의 잡은 세트가 인기 가장 많습니다.
음. 열빙어 사가지고 아빠 열받았다. 비린내 나서. <laughs> 썸머가 좋아하는 거 샀지? <laughs> 또. <laughs> 와우.
너무 좋대.
어떻게 사야 돼.
너무 좋아요?
<laughs>
천 원에 드리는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옆쪽에서 저희 지금 가방 모두 세일하고 있습니다.
아우 이뻐라. <laughs> 인형이다 인형. 와. <laughs> 어. <laughs> 아우 예뻐. 썸머 하나 샀지? <laughs> 꼴등이어도 쏠쏠해.
아니 스탠다드.
<laughs> <laughs> 이다. 리어스. <laughs>
까지까지 만 구천팔백 원.
어, 귀여워.
M이요? M이는 만 구천팔백 원이요.
어, 너무 예뻐.
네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음, 귀여워. 썸머 집 샀다. <laughs> 오, 이거 좋다. <laughs> 썸머 점프 많이 하라고 아빠가 하나 또 받았어. <laughs> 썸머! <laughs> 귀여워. 썸머, 목이 왜 이렇게 점점 두꺼워지는 거야? <laughs> 추워서 그래. 어휴, 졸려. 여기까지 와가지고 졸려. 썸머 거 그렇게 많이 사줬는데. 피곤해, 썸머. 아, 귀여워. 거기 말고 가운데로. 썸머 점프! <laughs> 안 돼. 썸머 못해. Agility 실패. <laughs> 아빠가 썸머 그려준다. 똑같이 그려봐. <laughs> 누구야? 이게 누구죠? <laughs> 썸머 아빠가 너 이렇게 그려놨어. <laughs> 썸머! <laughs> 집에 가자 이제.
가실 거예요?
자, 집에 갑니다. 많이 샀습니다. 썸머 벌써 집에 간다. 가자, 썸머 이리로 가자. 가자.